당신은 왜 매번 네덜란드어 공부할 기회를 버리고 계시나요? 당신도 모르게 버려지고 있던 시간들로 언어 실력을 올릴 방법이 있습니다. 워드빗을 사용하겠습니까? 워드빗은 당신의 핸드폰을 켤 때 자동으로 폰 화면에 새로운 단어와 문장을 띄워줍니다. 무슨 방법으로요? 어떤 원리로? 바로 잠금 화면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핸드폰을 확인하는 순간 당신의 주의력은 무의식적으로 핸드폰 화면에 집중됩니다. 방금까지 하던 일에서 벗어나 새로운 정보를 받아들일 준비가 된 거죠. 워드빗은 바로 이 짧은 순간과 주의력을 이용하여 언어를 배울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당신이 핸드폰을 확인하는 하루 수백 번의 순간들, 그때마다 당신의 귀중한 시간과 주의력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워드빗은 그것들을 놓치지 않게 해주죠. 핸드폰을 볼 때마다 몇 초 동안이라도 단어를 읽어보세요. 일상생활에는 전혀 방해가 되지 않고 부담도 없습니다. 당신이 메시지를 확인할 때, 유튜브를 볼 때, 혹은 단순히 시간을 확인할 때만 봐도 하루 수십 개의 단어와 문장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한 달이 지나면 천 개 이상이 쌓이게 되는 것이죠. 또 한 가지, 워드빗은 지속적으로 당신이 네덜란드어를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동시에 당신이 조금씩 발전하고 있다고 느끼게 해주죠. 그래서 매일매일 성취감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글 플레이에서 워드빗을 다운받아보세요. 당신의 언어 실력이 빠르고 쉽게 향상될 것입니다.